안녕하세요, 굽썰입니다. 오늘의 구피는 블루토파즈 리본입니다. 블루토파즈는 진짜 물속의 보석이라는 별명이 있는 것처럼 정말 아름다운 컬러를 보여주는 구피입니다. 지금 보시는 개체들은 암컷들이 리본까지 달고 있어서 헤엄쳤을 때 물결에 따라 하늘하늘 비치는 푸른빛이 정말 아름다운 구피입니다. 수컷들도 꼬리가 정말 크고 발색도 잘 나오는 개체들이라서 이렇게 블랙 배경에다가 조명을 비췄을 때 정말 아름다운 구피입니다. 오랜만에 블루토파즈 리본 개체들을 분양할 예정입니다. 분양에 관심 있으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오늘도 구피는 역시 굽썰.